피부 탄력, 주름 개선, 이제 플라즈마로 가능해졌습니다. 플라즈마 리프팅은 고온이 아닌 저온의 에너지로 피부 표면에 자극을 주어 콜라겐 생성을 유도하고 깊은 주름까지 부드럽게 펴주는 시술입니다. 특히 눈가, 입가, 이마 같은 민감한 부위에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어 레이저보다 자극은 적고 회복도 빠른 게 큰 장점이죠. 시술 직후에는 살짝 붉어질 수 있지만 하루 이틀이면 가라앉고 며칠 내로 피부가 점점 팽팽해지는 효과를 느낄 수 있습니다. 리프팅과 주름 개선, 이제는 칼이나 주사 없이도 가능하다는 사실. 피부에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주는 플라즈마 리프팅. 당신의 동안을 다시 시작하세요.
좋아요. 이제 스킨케어 분야에서 큰 화제를 불러일으킨 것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피부 노화 막을 수 없을까요? 피부과 전문의로서 피부과에서 주목받고 있는 최신 기술인 플라즈마 치료에 대해 이야기하게 되어 기쁩니다. 플라즈마는 미세 에너지를 피부 깊숙이 전달하여 콜라겐 생성을 촉진하고 주름을 완화하며 탄력을 개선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열 에너지가 진피층을 표적으로 삼아 피부 재생 주기를 가속화한다는 것을 이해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자, 이제 왜 이렇게 효과적인지 보여드릴게요. 더 탄력 있고 젊어 보이는 피부를 선사해드려요. 그리고 가장 좋은 점은요? 통증이 거의 없고 회복도 빠르다는 거예요. 플라스마는 노화 방지를 위한 핵심 솔루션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따라서 피부 노화를 막기 위한 과학적인 방법을 찾고 있다면 플라즈마 트리트먼트가 바로 당신에게 필요한 것일 수도 있습니다. 피부에 대한 과학을 믿으세요. 알겠어요?
칙칙한 피부톤, 잡티, 기미. 플라즈마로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다면 믿으시겠어요? 플라즈마 미백 시술은 고에너지 플라즈마를 피부에 쏘아 멜라닌 색소를 효과적으로 분해해줍니다. 피부 깊숙이 침투하여 세포 재생을 촉진하고 칙칙했던 피부톤을 맑고 균일하게 만들어줍니다. 레이저보다 자극이 적고 민감한 피부에도 비교적 안전해 요즘은 피부과 미백 프로그램의 핵심으로 주목받고 있어요. 시술 후 즉각적인 광채 효과는 물론 지속적인 피부 개선을 원하신다면 플라즈마 미백 한번 경험해보세요. 맑고 환한 피부, 이제는 기술이 답입니다.
플라즈마 시술, 정말 효과가 있을까요? 과장 없이 팩트만 말씀드릴게요. 플라즈마는 콜라겐 생성을 촉진하고 여드름 개선에 도움을 주며 피부 재생 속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붉은기나 자극이 생길 수 있고 효과는 사람마다 다를 수 있어요. 민감성 피부에는 적합하지 않고 비용도 만만치 않을 수 있습니다. 장단점을 잘 따져보시고 시술 전에 항상 피부 전문가와 상담하는 것 잊지 마세요.
플라즈마가 암세포를 사멸시킨다고요? 이건 과학이 실제로 보여주는 혁신입니다. 차가운 대기압 플라즈마, 줄여서 CAP는 암세포 근처에 도달하면 활성산소와 질소를 대량 생성합니다. 이 물질들은 암세포의 세포막을 파괴하고 핵과 미토콘드리아까지 손상시키며 세포 자살을 유도합니다. 놀라운 건 건강한 세포는 거의 영향을 받지 않는다는 점이죠. 암을 치료하면서 정상세포는 지키는 것. 플라즈마는 그 가능성을 현실로 만들고 있습니다. 이제 암 치료는 더 이상 꿈이 아닙니다. 과학이 답을 찾고 있습니다. 우리 피부 속 콜라겐, 나이가 들수록 점점 약해지죠. 그런데 이걸 다시 살릴 수 있는 기술, 바로 플라즈마입니다. 플라즈마는 아주 미세한 입자로 피부 깊숙이 침투해 섬세하게 진피층까지 도달합니다. 이때 방출되는 미세한 에너지가 피부 속 섬유아세포를 자극해 콜라겐 생성을 촉진시키죠. 혈관 확장, 산소 공급 증가, 염증 완화까지. 피부 세포가 다시 살아나면서 탄력이 살아나고 주름은 줄어듭니다. 그리고 2에서 3주 후 거울 속 당신의 피부는 놀랄 만큼 탱탱하고 빛이 나게 되죠. 이게 바로 플라즈마의 힘. 피부 속에서 일어나는 과학입니다. 플라즈마가 기미를 제거할 수 있을까? 눈가와 볼에 생긴 짙은 갈색 반점, 바로 기미입니다. 기미는 자외선, 호르몬 변화, 스트레스 등에 의해 멜라닌이 과다 생성되며 발생하죠. 이때 대기압 콜드 플라즈마가 해답이 될 수 있습니다. 플라즈마에서 방출되는 활성산소와 질소는 멜라닌을 분해하고 색소세포의 과잉 활성을 억제합니다. 몇 차례의 시술 후 기미는 옅어지고 피부톤은 눈에 띄게 맑아집니다. 플라즈마, 이제 기미 치료에도 과학적인 해답이 됩니다. 과학으로 밝혀진 빛의 치료, 플라즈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플라즈마에 대한 많은 정보를 얻어가세요. 피부 미용, 레이저만 있는 건 아닙니다. 요즘 주목받는 기술, 플라즈마. 레이저는 빠른 효과를 보여주지만 고열로 인한 통증과 붉은기, 회복 기간이 필요하죠. 반면 플라즈마는 열을 거의 발생시키지 않아 피부 자극이 적고 염증 억제에도 탁월합니다. 세포 재생을 촉진하고 콜라겐 생성을 돕는 효과도. 하지만 레이저보다 눈에 띄는 변화까지는 시간이 좀 더 걸릴 수 있고 연구는 아직 초기 단계입니다. 결론은 피부 상태와 목표에 따라 선택이 달라져야 합니다. 플라즈마와 레이저, 당신의 피부엔 무엇이 더 맞을까요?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화면을 두 번 터치해주세요. 붉게 부어오른 여드름 피부. 피지선은 과잉으로 기름을 분비하고 세균은 번식합니다. 플라즈마 제트 장치 등장, 푸른 빛 발산. 이때 등장한 플라즈마 제트.
고온이 아닌 차가운 플라즈마가 피부에 닿습니다. 세균이 파괴되고 염증이 가라앉습니다. 플라즈마는 피부 깊숙이 작용해 피지 분비를 조절하고 재생을 촉진하죠. 며칠 후 여드름은 사라지고 피부는 부드럽고 맑아집니다. 플라즈마 Z, 여드름 치료의 새로운 해답입니다. 부작용 없이 피부를 깨끗하게.